프로 물놀이꾼. 오. 그는 왜 옹기에 물을 받는 것인가? 도대체 이번 달 할머니네 수도요금은 얼마가 나올 것인가? 도아가 화분에 아침 저녁으로 물을 줘서 화분들이 과습으로 죽을 것 같다. 몰라? 그거 뭐야? 뭐야? 지지! 던져! 오오오! 또 물을 준다. 고추가 아무래도 과습으로 말라 죽을 것 같다. 말라 죽는 게 아니라 물에 빠져 죽을 것 같다.